잡니다. 지구 한 바퀴를 돌면.
안녕하세요. 김태욱티비입니다. 일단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오늘은 뭐 할 거냐, 그냥 터널에서 한번 해보는 것을 관찰해 볼 건데요. 자, 일단 지금 터널인 상태고요. 터널 안에 있는 모습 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엄마 뒤에 차가 지나가는 걸 보세요. 음,
어, 원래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.
음, 음. 불 켜서 보여드릴까요? 보여요? 난 보이는데 여기 저 꽃이 보여요? 여기 저 꽃이? 저 꽃이 안 보여요? 저 꽃이 안 보이는 사람은 삐삐예요. 삐삐는 어, 그 무선 호출기 말하는 거고요. 그리고
약
뒤에는 여러 개의 차가 나오고
구간 안전지역 과속
어, 이제 보인다.
있습니다.
팔십 킬로미터.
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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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뒤에 어두 이쁘다, 맞지? 뭔가 조명이 있는데.
아, 그래요? 그러십니까?
네.
한번 아, 불 켜면 불 켜고 보여줄까요? 아니, 보이지? 보이죠? 어, 입이네. 엄마 입. 우리 어머니 입. 아, 아, 됐고요. 음, 좋죠? 어, 좋아, 좋아. 아,
잠시 후 구간 안전지역 주간 지선입니다.
오야, 두두, 두두두두두두,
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두두두두두두, 두두두두, 두두두두두, 두두두두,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안녕 유하 유바.